저희는 지금 누구죠? 누구죠? 혜영님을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laughs> 뭐라고 말해야 되지? <laughs> 아유, 잘 가겠습니다.
잠깐만, 좀 멀리 가봐요.
킹스맨을 컨셉으로 왔었는데 결혼 하객 패션이 되어버렸습니다. 아, 미치겠네. 진짜 어색해 죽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래도 정혜영 이제 님의 Happy Delivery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선범인의 집으로 왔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이야.
가보겠습니다. 컷.
아, 진짜 어떻게 진짜 그 센과 치히로에 나오는 그 할아버지 닮았다니까. 어쩜 좋아. 한 번만 더 써주시면 안 돼요?
저는 그냥 챙겨왔어요. 그냥 뭔지 모르는데 <laughs> 뭐라도 풍성해 보여야 되니까.
<laughs>
<laughs>
기분이 어떠시죠? 팀장 된 소감?
몹시 떨립니다. 지금 두근두근 거려요.